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 주말, 아, 주말, 아, 금요일이죠. 금요일을 맞이해서 좀 특별한 요리, 아, 육회 비빔밥을 요리를 해봤습니다. 육회 비빔밥과 어울릴 수 있는 Doenjang (Food), 보글보글 Doenjang (Food), 아, 준비를 했습니다. 비주얼 샥하고 바로 먹방 진행할게요. 따다다다따. Doenjang (Food)는 육회 비빔밥이 짱이죠. 맛깔나게 생겼죠. 뭔 소리야? 아, 요새 노래가 어, 점점 이상해지고 있는 점 여러분, 아, 여러분 좀, 어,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네. 자, 밥을 먼저. 아, 요거 일단은 저희, 어, 어머님이 조금 이제 저 아버지랑 술 안주 하신다고 저녁 식사 중이신데 제가 지금 방송 중이라 못 드렸어요. 요거 녹화를 찍고 드려야 되는데 어머니께서 자꾸 빨리 줘, 빨리 갖고 오라고 자꾸 그러셔갖고 음, 약간 지금 어머니랑 약간 사이가 어색해질 뻔했어. 음. 삼십이 년 만에 어머니랑 지금 사이가 약간 어색해질 뻔했어. 이렇게를 술안주로. 이게 지금 한 삼 인분 분량 됩니다. 양 꽤 많아요. 이거 설탕간 해갖고 드셔야 돼요. 소금간 한 번 더 하죠. 아이고, 한번 먹어볼까? 일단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배에 싸서. 아, 약간, 약간 삼삼하게 된 건 있어. 왜냐? 비빔밥 재료로 들어갈 거니까. 배입니다, 배. 계란, 난 계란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계란 넣는 거 별로 안 좋아해. 계란은 그냥 데코로 놔둔 거야. 자, 일단은 먼저 비벼줍니다. 각종 재료들을. 알았어, 알았어. 꺼줄게. 아따. 겁나게 보글보글 내보네. 자, 재료를 먼저 잘 섞어주시고 육회를 얹어주십니다. 그 다음에 고추장을 너무 빨갛지 않게, 어, 이 정도만, 한 반 큰술 정도만, 반 큰술 정도만 해서 소불소불 비벼 비벼. 야, 이게 집에서 제일 큰, 제일 큰 그릇인데, 사기 그릇 중에 밥을 너무 많이 퍼왔나? 자, 젓가락으로 육회 색이 안 좋은 게 아니라요, 여러분. 간장이 들어간 상태고, 간장이 들어간 상태고, 원래 고기는 실온에, 실온에 있으면 이렇게 거무스름해집니다. 공기랑 맞닥뜨리면 원래 거무스름해져요, 여러분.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근데 비비기가 너무 빡세. 야, 비비기 진짜 힘들다. 어, 이게, 이게 뭉칠까봐, 이게 뭉치니까 젓가락으로 미, 이, 미리 한번 이렇게 저어주셔야 됩니다. 뭉칩니다. 굉장히 잘 뭉쳐요. 어, 육회를 너무 많이 넣었나? 육회가, 육회가 많이 들어가야 육회 비빔밥이지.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육회가 많이 들어가야 육회 비빔밥이지. 그렇잖아. 안 그래요? 음. 아, 육회를 또 먼저 한 입 먹어줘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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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녹아, 녹아. 음. 고기 선도가 좋아야 돼, 확실히. 자, 대망의 육회 비빔밥 갑니다. 아, 아우, 아우. 여러분, 아, 육회 비빔밥 집에서 해 드세요. 질 좋은 고기로 양 많이.
아, 아우, 야, 고기가 그냥 녹아버린다 입에서. 아우, 어, 형님 어서 오세요. 아, 형님 반갑습니다. 아, 아, 녹아, 녹아. 아! 아니, 형님! 아이, 뭐, 느닷없이 형님, 브라더. 깜짝이야. 뭐예요, 형님? 아, 우리 춘천 형님께서! 아니, 뭐, 입장을 하시자마자 오백 점을. 아, 춘천 형님 오백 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우리 춘천 형님께서 별풍선 오백 점의 지원. 감사합니다, 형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먹방 녹화 진행 중에는 과도한 리액션은, 어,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오백 점 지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맛있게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아, 야, 이 맛있는 걸 나는 왜 안 먹고 있었을까, 이때까지. 아, 아, 이만 오천 풍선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돈이 없어. 어, 팬가입 한 것만 해도, 어우, 서포가입까지 해놨네.
아. 음, 특급 가수님 어서오세요. 멍게 맛있지. 아, 우리 풍선이가 또 한 개 고맙다. 아. 아. 음, 이만 오천 원에 아이디 바꾼 거예요. 육구육구님께서 임금님 밥상인데 임금님처럼 드세요. 걔 아무도 없느냐? 네, 원장님. 아, 아, 나 임금은 이렇게 안 먹었을 것 같아? 임금도 이렇게 먹었어, 두부 먹을 때. 아, 뜨겁구나. 똑같아, 임금도. 임금도 사람인데. 아, 어, 풍선아, 한 개 고맙다. 야, 티비, 티비에서 그 대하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 그거 다 가식이요. 임금이 그랬을 것 같아? 아. 응? 왜 그래? 티맥스님께서 먹방계 쌀 잘 보고 있습니다.
덕담이죠? 아, 아우, 야, 야. 아우, 아우. 한국 사람들은 Doenjang Jjigae야. 한국, 한국 사람은 Doenjang Jjigae야. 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야, 두부, 두부 벌써 다 먹었어. 아우. 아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우. 아, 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만드는데 사십 분, 먹는데 십 분. 네. 녹화는 여기까지.